안녕. 아, 진짜. 제가 오늘 제가 맨날 촬영 끝나면 벨보아를 다 빼거든요? 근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는 거예요. 가지고 수건 깔고 하게 됐다. <laughs> 완전 어이없어요. <laughs> 그래도 괜찮습니다. 조회수랑 구, 아니, 좋아요는 안 눌러줄 것 같지만 지금 허리가 너무 아파요. 오늘 아침에 라면 먹었어요. 여러분, 아, 아, 완전 어이없는 사건이 이뤄졌다. 아, 지금 너무 허리가 아프거든요. 수건이어서. 의자에도 못 앉고 있어요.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는데. 아휴. 지금 식상에서 한번 왔는데 제가 보통 다 서서 한단 말이에요. 포장을. 의자를 쓰는 날이 별로 없습니다. 아주 허리가 아프다는 점! 왜 없어졌는지 모르겠어요, 이유를. 진짜 어디 간 거지? 아, 어디 갔지? 진짜 걱정이 되네요.
제가 촬영 끝나고 진짜 열심히 찾아볼게요. 이, 있으면 찾아 저 있으면 바로 영상 찍을게요. 네. 이렇게 된 적은 처음입니다. 수건이 수건도 그나마 괜찮은 듯. 좋아요 많이 나오면 해도 해볼까요? <laughs> 꽤 괜찮은 것 같아서 해볼만 해요. 재밌다. 내 허리가 많이 아프다. 진짜 많이 아프다는 점 이해 부탁드림. 영. 이샤. 아, 택봉, 택봉, 택봉. 여기 있다, 택봉. 이샤. 택봉을 비밀 장소에다가 숨겨놨더니 저도 모르게 못 찾아왔습니다. 최대한 최대한 빨리 찾아오길. 안녕.